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알쌤입니다.
그알쌤입니다.
미대 나온 여자 엣지입니다.
궁금이 마유입니다.
두 아들과 홈스쿨하고 있는 전블리입니다.
네, 오늘은 소금과 빛의 역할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마르크 샤갈의 이삭의 희생입니다. 먼저 그분의 그림 설명부터 듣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여러분들과 함께 너희는 세상의 소금 그리고 빛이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볼 텐데, 특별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놓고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라는 표현이 우리가 생각할 땐 어떤 산동네, 뭐 이런 달동네 이런 느낌을 받는데, 원문에는 산 위에 있는 폴리스, 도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사회적인 통념상 높은 지점 위에 세워진 도시는 예루살렘밖에 없거든요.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마르크 샤갈의 이삭의 희생이라는 그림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라는 명령을 이행한 그 장면인데, 샤갈은 특이하게도 아브라함의 시험이라고 제목을 붙이지 않고 이삭의 희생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삭을 제물로 바칠 수 있는 결정권은 아브라함에게 있지 않았죠. 아브라함은 늙어서 그렇게 할 만한 힘이 없었던 상황이고, 이것을 누가 결정할 수 있었냐? 바로 이삭이 결정할 수 있었죠. 바로 이삭은 자원해서 자신이 스스로 희생을 당하는 길을 선택을 했는데, 샤갈은 그림 윗부분에 보시면 십자가에 예수님을 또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삭의 희생이, 자발적인 희생이 예수님의 희생으로 연결이 된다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지점 모리아산이 어딜까요? 바로 그 위에 세워진 도시가 예루살렘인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이 그 연결고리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삭이 모리아산으로 끌려갈 때 샤갈은 사라, 엄마의 모습을 왼편에 그림으로 남겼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모습을 바라본 마리아의 모습도 그렸습니다. 샤갈의 마음이 담겨 있죠. 아들이 희생을 당하지만 엄마의 마음으로서 비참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예수님의 십자가 뒤로 또 여러 명의 사람이 보이죠. 오른편에 랍비도 보이고 뒤에 여러 명의 사람이 보이는 것은 샤갈이 경험했을 때 당시 고통을 받았던 사람들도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관행이 유지되는 것이 세상의 빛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고통을 받고 어려움을 받은 사람들에게 자발적인 희생을 우리들이 해서 그들의 아픔을 껴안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샤갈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종교의 관행이 넘쳐났던 예루살렘이지만 이것을 빛과 어둠으로 대조한 것처럼, 예루살렘이 어둠에 휩싸였던 것처럼 종교적인 관행이 없어서가 아니라 희생과 사랑이 없기 때문에 암흑으로 표현했던 것처럼 우리들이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로 삶 속에서 자발적인 희생, 배려, 섬김, 사랑의 모습들이야말로 진정한 빛이 아닌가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그리고 이것을 묵상했던 샤갈도 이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삶에 좋은 인사이트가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세 분의 패널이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눔을 하실 때 더 좋은 인사이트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마르크 샤갈하면 지지난주, 그러니까 이 주 전에 십육 화 노아의 방주에서 음. 한번 배웠는데 우리가 추가적으로 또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 엣지님 알려주시겠어요?
네, 마르크 샤갈은 앞 시간에 행복과 사랑을 그리는 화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소박하고 때묻지 않은 것을 추구하는 당시로서는 좀 이상한 화가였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피카소, 몬드리안, 마그리트, 달리 같이 초현실주의 화풍이 유행이었거든요. 그런데 샤갈은 현실에 없는 것을 그리긴 했지만 피카소, 몬드리안, 마그리트, 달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딱 그들의 작품을 보는 순간 아, 현실에 없구나, <laughs> 저것은 <laughs> 초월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우리 샤갈님의 그림은 조금 달라요.
음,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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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물이 등장하고 동화 같고 색도 단순해서 아, 현실적이진 않지만 그 순수한 밝음 추억이 내 안에 있는 초현실인 거거든요.
음, 음.
그런 그림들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좀 더 와닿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미술 작품을 볼 때 왜? 라는 우리 궁금증과 호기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이삭의 희생을 보면 색깔이 휘황찬란해요. 그래서 우리 색깔이 궁금한데 또 엣지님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지지난 시간에도 그렇고 샤갈이 노년에 그린 성서 그림 연작을 보고 있는데요.
음. 음.
성서 그림에서는 특별히 색군이 좀 단순합니다. 파랑, 빨강, 노랑, 흰색 조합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보면서 좀 흥미로웠던 점이 사용한 색깔이 융학파 분석 심리학 쪽에서 색이 상징하는 의미랑 비슷해요. 그림을 보시면 아브라함을 빨간색으로 표현을 했잖아요. 근데 빨간색 떠올리면 뭐 열정, 그리고 뭐 뜨거움, 혹은 또 피, 죽음 이런 거를 떠올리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상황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두렵고 말씀을 따르는 열정이 있으나 아들을 죽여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빨간색 상징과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삭은 이 그림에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희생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희생과 부활의 의미로서 샤갈이 노란색을 쓴 것 같아요. 그 심리학 쪽에서도 노란색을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의 내용과 색, 성경의 내용이 좀 다 비슷한 것이 좀 재밌고 더 입체적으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푸른, 초록 이런 것들은 천국과 평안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흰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면서 썼던 것 같아요. 화가가 색과 형태를 통해서 의미 전달을 굉장히 신경 쓰고 고민하면서 표현을 했구나.
네.
또 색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이게 또 되게 다시 좀 깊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림을 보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림에 나오는 여성분들에 대해 좀 집중하게 됐는데요.
음.
성경에는 기술되지 않았지만 어머니로서 두 여인이 등장합니다. 우선은 이제 사라가 등장을 하는데 사라가 구십 세에 이삭을 낳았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으로 치면은 고손자를 볼 나이잖아요. 구십 세니까. 그래서 할미 of 할미시잖아요.
대단해.
근데 <laughs> 그렇게 노년에 낳은 아들인데 이 아들을 제물로 바쳐야 된다. 그 마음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는 동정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낳았잖아요.
음. 음. 음.
당시 혼인 전에 임신을 해서 사람들의 눈에 가시가 됐을 거고, 또 베들레헴 영아학살을 피해서 이집트로 또 도피한 예수 맘이시잖아요.
음. 예수.
요즘 말로 하면. 근데 삶 자체가 너무나 다사다난했는데 이제 좀 우리 예수가 청년이 돼서 좀 번듯하게 좀 살려나 했더니 십자가에 매달리다니요.
음. 음.
아, 정말 제가 어머니가 되지 않아서 그 마음을 심히 헤아릴 수 없는데 하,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말씀을 적용해보면 샤갈은 여기서 아들들의 희생을 바라본 어머니의 절규와 이삭과 예수님의 자발적인 희생을 표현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희생할 때 맹목적인 이유로 하는 경우는 없고 거의 사랑하기 때문에 희생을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 예수님이 그래서 저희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교회 다녀보신 분들 아니더라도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말을 속담이나 관용구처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너무 이제 자주 들어서 이제 지겨운 말이 될 수 있는데 이 뜻 어떤 의미일까요? 그 영적인 면에서는 어둡고 부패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가 지녀야 될 본분, 역할, 자세를 나타낸 건데.
소금의 목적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부패 방지잖아요. 근데 이제 부패라는 게 한 번 썩기 시작하면 전체가 썩는 게 부패잖아요.
음.
그리스도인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 부패가 거기에서 멈추던지 최소한 지연이 돼야 되던지 그게 좀 우리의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떤 집사님이 처했던 그런 상황 생각이 났는데 이제 이분이 어떤 회사에 그 업체분들이 들어오고 하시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분들이 이제 모종의 거래가 있었는지 바꾸지 않아야 할 시기에 갑자기 업체가 바꾼다라는 이제 내부적으로 소문이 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한테 이제 윗분이 불러서 그동안 뭐 쟤네들이 실수한 거나 뭔가 책 잡힐 거 다 list up해서 올려라 이제 그랬는데 이분이 그걸 거절을 하셨어요. 그 해에 이분이 이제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성공을 시켰거든요. 다른 이제 대기업들과 협업을 하는 건데 다른 데서 다 안 될 거라고 했는데 그게 됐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거는 절대 자기가 한 게 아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하나님 은혜로 했다라고 그 얘기를 했는데 그분 이제 그 해 평가를 영 점을 받았어요.
아.
그리고 다른 데 되게 한직으로 이제 밀려나게 되고 그 list up하지 않은 업체에 대해서 이제 함께 그걸 동조하지 않은 거에 있어서 윗분들한테 이제 단단히 찍힌 거예요. 그리고 한 일 년 정도를 거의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되게 힘든 시기를 보내셨거든요.
음.
부패라는 건 아까도 얘기했듯이 전체적으로 다 부패되는 게 부패인데 그리스도인이 있음으로써 막아지고 지연되고 그것이 소금의 역할이지 않을까. 무언가 개혁하고 무언가를 확 바꾸고 그럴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실은 그러기엔 너무 두렵고 <laughs> 무서울 때도 많고 우리의 역부족일 때도 많고 그렇거든요.
음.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가 함께 동조하지 않고 신앙적인 양심을 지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림에서도 박해받는 랍비나 이 세계대전에서 고통받는 이들을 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그림과 관련된 인물 윌리엄 윌버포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 윌버포스는 천칠백팔십구 년 노예무역 폐지 법안을 낸 이후 열한 번이나 법안 통과에 실패했지만 오랜 시간을 끈질기게 매달려 드디어 천팔백칠 년에 노예무역 폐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건강이 악화된 윌버포스는 완전한 노예제 폐지를 위해서 천팔백이십오 년 의원직 사퇴 이후에도 끝까지 힘을 보탰고 결국 천팔백삼십삼 년 영국의 모든 노예를 일 년 내에 해방한다는 결정이 내려집니다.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관행처럼 여기는 인습, 어, 부조리함 이런 행위들 또 사회악들이 우리한테 있잖아요. 기존에 배운 우리 화가들이 우리에게 계속 동일한 목소리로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목소리를 낼 것인가, 세상에서 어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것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는 이십일 세기 지금 여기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소금이 소금일 수밖에 없다고 목사님께서 얘기하셨잖아요. 그래서 소금일 수밖에 없고 짠맛을 잃을 수 없는 우리가 되어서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 말씀 있잖아요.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음.
후에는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우리가 소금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선배님 윌리엄 윌버포스 같이 세상을 바꾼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저희는 그알쌤입니다.
그알쌤이었습니다.
그것만이.